사랑은 언제나 논리보다 빠르고 마음보다 먼저 몸이 반응하는 일이다. 어느 여름 오후, 오래된 찻집의 창가에 앉아있던 한 여인은 문득 문을 열고 들어오는 한 남자를 보고 몸을 곧게 세웠다. 이성의 계산이 아닌 어딘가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오는 감정의 조류. 여성이 본능적으로 끌리는 남성을 마주할 때 그녀의 몸과 마음은 은밀하면서도 선명하게 반응을 드러낸다. 아무리 감추려 해도 감출 수 없는 그 반응들. 그것은 마치 마음보다 먼저 피어나는 꽃잎 같았다. 첫 번째 반응은 가까이 다가갈 때 몸이 떨리는 것이다. 진심으로 마음이 가는 남성 앞에서는 여인의 손끝이 살짝 떨리고 심장은 평소보다 두세 박자 빠르게 뛰며 숨결은 얕아진다. 이것은 단순한 긴장이 아니라 그녀의 의식과는 무관하게 신체가 스스로 선택한 언어이다. 평소 차분하고 냉정한 성격의 사람도 이런 감정 앞에서는 속절없이 흔들린다. 특히 부끄러움을 잘 타는 이라면 그 떨림은 더 또렷하게, 더 아름답게 나타난다. 남자가 무심히 가까이 다가오기만 해도 얼굴이 붉어지고 말이 꼬이거나 입가에는 어색한 웃음이 스친다. 이미 감정은 시작된 것이다. 두 번째 반응은 눈빛이다. 사람의 눈은 마음을 숨기지 못한다. 여성은 마음을 둔 남성을 바라볼 때 그 시선 속에 온기가 묻어난다. 눈동자가 유난히 반짝이고 때로는 멍하니 바라보는 시간도 늘어난다. 그녀가 조용히 당신을 바라보다 눈이 마주치자 황급히 시선을 피했다면 그것은 분명한 신호다. 브리짓 존스의 일기처럼 사랑의 감정은 눈동자에 가장 먼저 드러난다. 그녀가 당신을 오래 바라보거나 눈을 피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이미 그녀의 마음 깊은 곳에 특별한 사람으로 새겨진 것이다. 세 번째 반응은 단둘이 있을 때 부끄러워하는 모습이다. 평소 밝고 외향적인 사람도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문득 말을 잃고 조용해진다. 말끝을 흐리거나 손을 만지작거리며 어딘가 불편한 듯 하지만 그 자리를 떠나고 싶어 하지 않는다. 당신의 가벼운 농담에도 필요 이상으로 웃거나 긴장한 듯 어색하게 웃는다면 그녀의 감정은 이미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머리카락을 자꾸 넘기거나 손끝을 바삐 움직이는 습관적인 제스처는 그녀 스스로 긴장을 풀기 위한 몸의 반응이다. 이 모든 순간은 보는 이에게는 더없이 사랑스럽고 귀엽게 느껴진다. 네 번째 반응은 우연한 신체 접촉에 대한 민감한 반응이다. 손끝이 스치거나 어깨가 가볍게 닿았을 때 그녀가 움찔하며 놀라는 표정을 짓는다면 그것은 단순한 접촉이 아니다. 감정이 실린 미세하지만 강력한 반응이다. 만약 그녀가 당신에게 아무런 감정이 없다면 이런 접촉은 흘러가듯 지나갈 것이다. 하지만 관심이 있다면 그녀는 몸을 순간적으로 굳히거나 무의식적으로 거리를 두려워할 것이다. 아직 확신에 닿지 못한 마음이 물리적인 가까움 앞에서 더욱 진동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녀가 당신의 손길에 부드럽게 반응한다면 그건 그녀가 이미 마음의 문을 열고 있다는 조용한 고백일지도 모른다. 다섯 번째 반응은 더 나은 모습으로 보이려는 노력이다. 사람은 누구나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예뻐 보이고 싶어 한다. 여성들은 관심 있는 사람과의 만남을 앞두고 옷차림에 더 신경을 쓰고 평소보다 정성 들인 화장을 한다. 매번 만날 때마다 그녀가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거나 헤어스타일이 바뀌고 향수와 액세서리까지 섬세하게 달라졌다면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사랑은 거울 앞에서 더 오래 머무르게 한다. 그리고 그 거울은 때로는 타인의 눈동자이기도 하다. 물끄러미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작은 부탁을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당신의 손끝에서 이 이야기는 더 멀리 퍼져갑니다. 그리고 문득 궁금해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그곳은 어디인가요? 당신의 하루가 흐르는 그 자리. 댓글로 들려주시면 조용히 귀 기울이겠습니다. 어느 날 당신 앞에 나타난 그녀의 모습이 유난히 눈에 들어온다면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여인들은 마음이 향하는 사람 앞에서 본능적으로 가장 아름다운 자신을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정갈하게 말린 머리카락, 조심스레 고른 옷차림, 익숙지 않은 향수 한 방울까지도 그 모든 것은 당신을 향한 조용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녀가 오늘 제 모습 어때요? 저 예뻐 보이지 않아요? 같은 질문을 건넨다면 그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당신의 눈길을 기다리는 마음의 떨림입니다. 그럴 땐 망설이지 말고 마음을 담아 정말 아름다우십니다라고 말해주세요. 좋아하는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감정은 여자의 마음 깊은 곳에서 자라나는 소망이기에 그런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그녀의 하루를 환히 밝힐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녀가 당신 앞에서 스타일의 변화를 자주 시도하고 있다면 그건 더욱 분명한 신호입니다. 평소 캐주얼한 복장을 즐기던 그녀가 어느 날 부드러운 곡선의 원피스를 입고 왔다면, 정장의 각을 풀고 대신 따스한 색의 옷을 선택했다면 그것은 당신의 취향을 염두에 두고 준비한 조용한 배려일지 모릅니다. 여성이 스스로를 꾸밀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누구에게 보여줄 것인가입니다. 단순히 멋을 부리기 위함이 아니라 마음을 준 사람에게 더 아름답게 보이고 싶은 깊은 바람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녀의 태도 역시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예전보다 더 환한 표정으로 다가오고 자주 눈을 마주치려 하며 당신의 작은 변화에도 관심을 보인다면 그것은 마음이 움직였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헤어스타일이 바뀌었을 때 오늘 무척 멋지시네요 라고 먼저 말한다면 그것은 그냥 건넨말이 아닙니다. 그녀가 자신의 외모에 신경을 쓰는 동시에 당신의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한다면 그것은 관심이 없다면 나올 수 없는 행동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녀가 더욱 정성스럽게 꾸미고 나온다면 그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당신에 대한 감정이 점점 깊어지고 있다는 징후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연한 메이크업만 하던 그녀가 점차 세련된 스타일을 시도하고 평소 자주 입던 옷보다 한층 더 세심하게 고른 옷을 입고 온다면 그것은 분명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더 나아가 그녀가 당신에게 스타일에 대한 질문을 한다면, 예를 들어 어떤 스타일이 저한테 더 잘 어울릴까요? 또는 이 옷은 좀 어색하지 않나요? 라고 물어온다면 그것은 단순히 조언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시선 안에 머물고 싶다는 뜻입니다. 이럴 때 당신이 지금도 충분히 아름다우세요. 혹은 이 스타일 정말 잘 어울리십니다라고 따뜻하게 대답해 준다면 그녀의 마음은 아지랑이처럼 가볍게 떠오를 것입니다. 여성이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더욱 아름답게 꾸미는 것은 단지 겉모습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다가가고 싶은 마음, 기억되고 싶은 바람, 그리고 당신의 눈에 오래 머무르고 싶은 욕망이 겹겹이 쌓여 나타나는 행위입니다. 그러니 그녀가 매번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타난다면 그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채 주세요. 그리고 그 순간 따뜻한 말 한마디와 눈빛으로 그녀의 마음에 작은 온기를 전해주세요. 그녀에게 그 한마디가 오래도록 가슴에 남을 수 있으니까요. 사람은 누구나 마음이 향한 이의 반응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녀가 어느 날 요즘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해보고 있어요. 혹은 오늘은 좀 더 신경 써봤어요 라고 조심스럽게 말한다면 그것은 단지 말이 아니라 당신이 그 변화를 알아봐 주길 바라는 조용한 바람일 것입니다. 이럴 땐 정말 잘 어울리세요. 확실히 더 세련되셨어요. 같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생각보다 훨씬 큰 힘이 되어줍니다. 여자의 마음은 그렇게 작고 사려 깊은 말에 흔들리고 가까워지고 피어납니다. 또 그녀가 자주 외모나 스타일에 대해 묻는다면 이 스타일 어때요? 이 머리는 저랑 어울릴까요? 그 질문 속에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당신의 의견을 알고 싶다는 깊은 관심이 담겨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그녀가 당신의 취향을 은근히 반영하려고 애쓴다면, 예를 들어 평소에는 편안한 캐주얼 복장을 즐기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 당신이 좋아했던 클래식한 스타일로 옷을 입고 나타난다면 그건 이미 그녀가 당신을 마음에 담고 있다는 조용한 고백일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좋아하는 사람의 말 한마디를 기억합니다. 그 색 잘 어울리시네요. 라는 당신의 칭찬을 마음에 새겨두고 비슷한 색의 옷을 자주 입고 온다든지 이런 액세서리 참 잘 어울리시네요. 라는 말 뒤로 다음 만남에서도 같은 귀걸이를 하고 온다면 그것은 그저 우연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그녀가 당신의 스타일을 칭찬할 때 오늘 정말 멋지세요. 이 스타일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그 안에는 당신을 특별하게 여기고 싶은 마음, 기억에 남고 싶은 마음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무심히 바뀐 옷차림이나 머리 모양을 하고 나타났을 때 그녀가 조용히 당신의 눈빛을 살피며 반응을 기다리는 모습, 그리고 당신의 칭찬에 수줍게 웃는 얼굴, 그 모든 순간은 그녀가 당신의 눈에 어떻게 비춰질지 조심스레 마음을 기울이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여성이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더욱 꾸미고 스타일의 변화를 주는 일은 단순한 패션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누군가에게 더 아름다워 보이고 싶은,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잊히지 않길 바라는 마음의 움직임입니다. 그러니 그녀의 작은 변화를 눈치챘다면 조심스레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주세요. 그녀에게는 그것이 하루를 밝혀주는 햇살 같은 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징후. 어느 날 당신이 다른 여성과 대화를 나누고 돌아왔을 때 그녀가 평소와 달리 말수가 줄어들고 어딘가 표정이 굳어 있다면 그것은 단지 기분이 나빠진 것이 아닙니다. 가볍게 농담을 건넵니다. 그 여자분이랑 참 잘 어울리시네요. 같은 말. 그러나 그 안에는 질투라는 감정이 조용히 고개를 든 것입니다. 질투는 사랑 안에서 가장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 사람의 웃음과 말, 시선까지도 독점하고 싶어지는 법이니까요. 물론 모두가 그 감정을 똑같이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이들은 아무렇지 않은 척, 무심한 척 하면서도 그 안에 미묘한 표정을 담아냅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과 웃으며 대화를 나눈 후 그녀가 갑자기 무뚝뚝해지고 시선을 피하거나 대화를 끊는 모습이 있다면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여러 감정들이 파도처럼 일렁이고 있을지 모릅니다. 특히 평소엔 그런 것들에 별로 신경 쓰지 않던 그녀가 유독 당신과 관련된 순간에만 감정의 파편을 드러낸다면 그 근원은 다름 아닌 질투일 것입니다. 오늘 누구누구랑 점심 먹었어요 라고 무심히 말했을 때 그렇군요라며 짧게 답하고 조용해진다면 아마 그녀의 마음엔 바람이 불고 있었던 겁니다. 때로 질투는 노골적으로, 때로는 조용히 드러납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갑작스러운 질문을 던질 때 그녀랑 자주 연락하세요. 오늘은 누구랑 계셨어요? 그건 단지 궁금해서 묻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당신의 마음의 방향을 알고 싶은 것입니다. 질투는 사랑이 머무는 자리에서 가장 먼저 자라는 감정입니다. 어느 날 그녀가 조심스레 묻습니다. 그 여자분이랑 언제부터 그렇게 친했어요? 혹은 둘이 자주 연락해요? 라는 물음은 단지 당신의 일상을 묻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마음속에 피어오르는 작은 의심과 관심의 그림자입니다. 평소에는 당신의 하루에 대해 많은 말을 하지 않던 그녀가 유독 어떤 한 사람과의 관계에만 예민해진다면 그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감정이란 이름의 불씨가 안에서 자라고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여성의 감정은 남성보다 더 섬세하게 흐르고 표현은 돌고 돌아 다가옵니다. 질투라는 말을 입 밖에 꺼내기보단 조용한 힌트로 다가옵니다. 당신이 다른 여성과 웃으며 대화를 나누고 돌아왔을 때 그녀가 저랑 이야기할 땐 그렇게 웃지 않으시네요 라고 말한다면 그건 서운함과 질투가 겹쳐 흐르는 감정의 고백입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건 그녀의 마음을 무심코 지나치지 않는 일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그 미묘한 신호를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러면 그녀는 혼자서 괜히 서운해지고 괜히 상처받은 채 마음속의 문을 조금씩 닫아갑니다. 그래서 그 순간에는 가볍게라도 혹시 서운했어요 라고 물어봐 주세요. 그녀는 아니라고 대답할지 몰라도 당신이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렸다는 사실만으로도 마음 한편이 풀릴 수 있습니다. 질투는 단지 관심의 표현일 뿐 아니라 애정의 증거이기도 하니까요. 만약 그녀가 전혀 질투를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당신과의 관계에 큰 기대가 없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질투도 경계가 필요한 감정입니다. 사소한 질투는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지만 집착이나 의심으로 번져간다면 그것은 독이 되기도 합니다. 그녀가 가끔 그 여자분과는 어떤 사이세요? 라고 조심스레 묻는다면 그것은 당신에 대한 깊은 관심이겠지만 반복적으로 휴대폰을 확인하려 하거나 모든 인간관계를 감시하려 한다면 관계를 무겁게 만드는 징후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질투를 다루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중요합니다. 우선 그녀의 감정을 존중해 주세요. 그녀가 살짝 질투를 내비친다면 그냥 오래된 친구야. 요즘은 거의 연락도 안 해. 그런데 너한테 훨씬 더 신경 쓰이고 관심이 가. 같은 말은 그녀에게 안도감을 줄 것입니다. 또한 그녀가 신경 쓰는 사람에 대해 미리 자연스럽게 언급하고 설명해 준다면 괜한 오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질투를 농담으로 넘기거나 무시하지는 마세요. 설마 질투하는 거야 라는 가벼운 말도 그녀의 마음에는 깊은 파문을 남길 수 있습니다. 질투는 웃고 넘길 일이 아니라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할 감정입니다. 그 감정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따뜻하게 배려해주는 태도야말로 관계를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결국 질투는 관계의 깊이를 드러내는 신호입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질투를 느낀다면 당신은 이미 그녀의 마음속에서 특별한 사람이라는 이름을 얻은 셈입니다. 중요한 건 그 감정을 어떻게 마주하고 안아주느냐입니다. 놓치지 말아야 할 건 그녀가 보내는 작은 신호 하나하나, 그 신호들을 이해하고 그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 안을 때 두 사람의 거리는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또 하나의 징후. 그녀가 의도적으로 당신과 함께할 기회를 만들고 있다면 그것은 말보다 분명한 감정의 표현입니다. 사람은 아무 의미 없는 사람에게 시간을 들이지 않습니다. 애써 노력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당신과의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가지기 위해 이유를 만들고 상황을 만들고 그 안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면 그것은 그 자체로 당신을 향한 마음의 증거입니다. 그녀가 당신이 좋아하는 영화나 음악에 대해 묻고 당신이 자주 가는 장소를 궁금해하며 때로는 당신의 취미를 함께 해보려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것은 단순한 호기심 때문만은 아닐 것이다. 그녀는 당신과의 연결고리를 만들고 싶어하고 그 유대감을 조금 더 가까이에서 느끼고 싶어하는 것이다. 아무런 이유 없이 단지 함께 있고 싶다는 마음으로 당신에게 연락을 먼저 하거나 당신 곁에 머무는 시간을 만들기 위해 조용히 계기를 만드는 그녀의 태도는 그녀 마음속에서 피어나고 있는 감정의 표정이다. 사람마다 감정을 드러내는 방식은 다르다. 어떤 이는 노골적으로 다가오지만 또 어떤 이는 조심스럽게 마치 물 위를 걷듯 살며시 당신 곁으로 다가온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녀가 다른 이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특별한 반응을 당신에게 보이고 있다면 그것은 주목해야 할 감정의 신호다. 당신의 말에 유독 귀를 기울이고 당신의 농담에 가장 먼저 웃으며 당신의 표정과 컨디션까지 살피는 그녀의 시선은 단지 친절함의 반영이 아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과 감정적으로 가까워지고 싶어하고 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누군가를 위해 시간을 낸다는 건 그 자체로 마음의 분배다. 그녀가 자신의 일정을 조율하며 당신을 만나기 위해 시간을 내고 있다면 그것은 작은 배려가 아니라 깊은 감정이 만들어낸 결정일 수 있다. 게다가 그녀가 당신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사소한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가 있다면 그건 역시 당신을 신뢰하고 있다는 뜻이 된다. 예를 들어 단순한 물건을 부탁한다거나 사적인 고민에 대해 당신의 의견을 듣고 싶어 한다면 그녀는 당신과 더 자주 소통하고 싶어 하는 것이다. 사람은 좋아하는 이 앞에서 긴장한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긴장이 풀리고 편안함이 스며든다면 그녀가 당신 앞에서 솔직해지고 자신의 취향이나 생각을 여과 없이 털어놓는다면 그것은 당신을 단순한 지인 이상의 존재로 느끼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다. 몸의 움직임도 마음의 언어다. 그녀가 대화 중에 몸을 기울이거나 팔을 가볍게 건드리거나 사진을 찍을 때 조용히 어깨를 기대온다면 그것은 말없이 당신 곁에 있고 싶다는 신호다. 그녀가 당신의 작은 변화를 먼저 알아차리고 이야기할 때, 예를 들어 당신의 머리 스타일이나 옷차림의 변화를 바로 눈치채고 웃으며 말해줄 때, 그 순간은 그녀의 시선이 얼마나 당신을 향해 있었는지를 알려주는 장면이다. 대화의 흐름이 끊겼을 때조차도 그녀는 불편해하지 않고 새로운 화제를 건넨다. 어쩌면 그것은 예의가 아니라 단지 더 오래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일지 모른다. 이처럼 그녀가 당신과 함께할 시간을 만들어 가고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친절 이상의 무언가다. 바람이 무심코 스쳐 지나가는 듯해도 방향은 늘 향하고 싶은 곳을 기억한다. 그녀의 조용한 행동들, 말없이 다가오는 눈빛 하나까지 그 안에는 당신을 향한 작고 깊은 감정이 서려 있다. 그러니 그녀의 움직임을 조용히, 그러나 세심하게 지켜보아야 한다. 감정은 때로 말보다 움직임에 먼저 깃든다. 사랑이 진심인지 확인하고 싶을 때가 있다. 그러나 그 진심이 아직 확실하지 않다고 해서 너무 서두를 필요는 없다. 그녀가 조용히 건네는 사소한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관계를 이어가는 것. 그게 더 중요하다. 당신 역시 그녀에게 마음이 있다면 그녀의 작은 관심에 부드럽게 응답해 보아야 한다. 조금 더 다정하게 말을 건네고 그녀가 좋아하는 것들에 귀 기울이며 공감대를 넓혀간다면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점점 좁혀질 것이다. 그녀가 당신의 취향을 기억하고 일상 속 사소한 배려를 보인다면 그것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다. 그것은 마음의 무게다. 우리는 사랑이란 대단한 언어 속에서 피어난다고 생각하지만 정작 깊은 감정은 말보다 행동에서, 작은 배려에서 고요하게 자란다. 당신이 지쳐 보일 때 조용히 다가와 괜찮으세요? 라고 묻는 그녀의 말. 그것은 인사치레가 아니다. 당신을 지켜보며 마음으로 건네는 물음이다. 당신이 따뜻한 생강차를 좋아한다고 말했을 때 언젠가 불쑥 그 차를 내밀며 건네는 손길. 그것은 그녀가 당신의 말을 기억했고 당신을 생각해왔다는 증거다. 그녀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감정을 전하는 사람일지도 모른다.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아도 작은 온기와 정성 속에 그 마음은 담겨 있다. 물론 모든 이가 같은 방식으로 감정을 드러내지는 않는다. 누군가는 말로, 또 누군가는 조용한 행동으로. 중요한 건 그녀의 그 모든 관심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다. 출근길, 당신이 우산을 챙기지 않았다는 걸 알아차리고 오늘 비 온대요. 우산 챙기세요. 라며 우산을 건넸다면 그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다. 그녀는 당신이 비에 젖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이다. 감기에 걸렸을 때 약을 사다 주거나 따뜻한 차를 내밀며 이거 드시면 좀 나아지실 거예요 라고 말할 때 그녀는 단순히 친절을 베푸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당신을 아끼고 있는 것이다. 당신이 좋아하는 그녀가 과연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가? 당신의 말을 유심히 듣고 기억하며 당신을 위해 작은 정성을 보이고 있다면 그것은 결코 우연도 습관도 아니다. 그것은 당신에게도 기회가 있다는 뜻이다. 사랑은 때때로 우리 가까이에 머문다. 우리는 그 신호를 지나치며 살아간다. 누군가 조용히 보내는 시선을 놓치지 않아야 한다. 그녀가 당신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당신의 작은 습관까지도 기억하고 있다면 그녀 마음속에는 이미 당신이 자리를 잡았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녀의 마음만을 확인하려는 것이 아니다. 당신 또한 그 마음에 걸맞은 용기를 내야 한다. 그녀가 당신에게 건넨 신호에 이제는 당신이 대답해야 한다. 그녀의 관심에 고마움을 담아 응답하고 당신도 그녀가 좋아하는 것들을 기억해보라. 그녀가 좋아하는 음식을 함께 먹고 그녀가 지쳐있을 땐 조용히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 관계는 결코 일방적이지 않다. 마음을 주고받으며 그 마음이 서로 닿을 때 비로소 관계는 깊어지고 의미를 얻는다. 사랑은 두 마음이 다가가는 일이다. 만약 그녀가 먼저 한 걸음 다가왔다면 이제는 당신이 걸어갈 차례다. 그 첫걸음은 어렵지 않다. 그녀는 이미 당신을 생각하고 있고 당신을 마음에 담고 있. 이제는 당신이 그 신호를 받아들이고 당신의 마음을 전해야 한다. 사랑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다. 다만 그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선 아주 작은 용기 하나면 충분하다. 오늘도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깊은 마음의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